안녕하세요. 제주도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제주땅도집도OK부동산 김수장입니다. 오늘은 중문관광단지 인근 일주서로 왕복 4차선 도로에 28m 접해 있어 근린 상가부지로 추천해드리는 서귀포시 회수동에 있는 토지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 반듯한 모양, 활용도 높은 근린 상가부지로 중문 관광단지까지 3.4km, 서귀포 신시가지까지 6km, 제주국제공항까지 42km 떨어진 거리로 참고하시고요. 자연녹지지역 과수원 341평, 지목이 묘인 22평, 총 363평에 건폐율 20%, 용적률 80%, 건축바닥 면적 72평까지 건축 가능한 매물입니다. 해당 토지 지적도상 경계와 현황상 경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직사각형에 가까운 반듯한 모양의 토지로 활용도 높을 것 같고, 참고용으로 현황상 경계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며 측량시 지적도상 경계와 상의할 수 있음을 설명드립니다. 오늘의 매물 현장에서 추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측 바닥 도를 기준으로 앞쪽으로는 시유지이며 현재 4차선에서 6차선으로 도로 확장 예정입니다. 해당 토지 일주서로를 바라보는 기준으로 북동향이며 상수도, 전기, 오폐수 등 바로 연결만 하시면 되는 기반시설 완비된 곳입니다. 해당 토지 안쪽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중문 관광단지에서 서귀포 신시가지로 이어지는 차량 통행량 많은 일주서로를 28m 접해 있습니다. 중문 관광단지 인근 서귀포 신시가지 사이 차량 통행량 많은 일주서로를 28m 접한 매물로 김소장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매물 상세 설명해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물번호 56번 서귀포 회수동에 있는 근린 상가부지입니다. 자연녹지지역 363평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80%, 기반시설 갖춘 오늘의 토지 근린 상가부지로 일주서로 28m 접해 있으며 북동향입니다. 오늘의 토지 매매가 평당 300만원입니다. 저희 제주 땅도집도 OK부동산에서는 제주도 전지역 부동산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동시대를 함께 살아갈 고객님들과 시절 인연을 함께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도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제주 땅도집도 OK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